안녕하세요. 디자인 혜윰 이장한 실장입니다. 오늘 현장은 반포자이 이십오 평 B타입입니다. 반포자이 이십오 평 B타입은 거실 주방 중간에 애매한 위치에 철거할 수 없는 비내력벽이 있는 구조인데요. 이 구조를 어떻게 활용했는지, 그리고 국민평수에 비해 상대적으로 부족한 수납 문제를 어떻게 풀었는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관입니다. 부족한 수납을 위해 정면에 하부장을 추가하여 기역자 형태로 구성하였고, 중문 옆 가벽을 활용하여 자투리 공간에 키 큰 수납장을 더해 작지만 알찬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바로 또 수납장이 보이는데요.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좁은 수납장처럼 보이지만 문을 열면 안쪽은 더 큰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장이 튀어나와 있으면 중문 사이즈도 줄어들고 거실에서 바라봤을 때 굉장히 부자연스럽고 답답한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벽 속으로 일부 매립하는 방법으로 설계하였습니다. 거실은 티비 반매립을 위해 티비 박스를 미리 만들어 두었고, 고객님이 좋아하시는 따뜻한 이미지를 연출하기 위해 전체 전구색 조명을 사용하였습니다. 상대적으로 좁게 느껴질 수 있는 공간을 답답하지 않게 하기 위해 매립등 또한 기존 이 인치 조명이 아닌 일 점 오 인치 조명을 시공하였습니다. 일 점 오 인치 조명이 시공이 어렵고 손이 많이 가기는 하지만 공간을 훨씬 깔끔하고 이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시공이 가능한 현장이라면 추천드리는 포인트입니다. 주방은 발코니 확장을 통해 공간 활용을 용이하게 하였고, 철거할 수 없는 내력벽을 이용하여 아일랜드 타입으로 설계하였습니다. 고객님께서 인덕션을 아일랜드로 옮기는 대면형으로 하실지, 지금처럼 일반 아일랜드로 사용하실지 마지막까지 고민하셨는데요. 요즘은 대면형 주방을 많이 선호하긴 하지만 유행을 따라 가기보다는 개인의 스타일을 고려하셔서 본인에게 맞는 구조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력벽 코너들과 아일랜드 끝 벽면을 동일한 라운드로 마감하여 한층 부드럽고 아늑한 느낌으로 연출하였습니다. 요즘 많이들 사용하시는 로봇 청소기를 위한 공간은 여기에 마련하였고, 냉장고로 인해 죽는 공간이 되는 이 공간까지도 약통이나 작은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여기서 하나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재활용을 두는 공간으로 주방 발코니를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이렇게 확장을 했을 경우는 어떻게 할지 어려움이 있는데요. 수납 공간을 일부 포기하시더라도 이렇게 재활용을 둘 수 있는 공간을 꼭 마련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반포자이 이십오 B 타입은 배전함이 주방 한쪽 보이는 벽면에 있기 때문에 배전함이 보이지 않도록 숨기기 위해 상부장 도어와 라인을 맞추고 같은 포그 그레이 재질로 마감하여 이 부분도 상부장의 일부인 것처럼 페이크 도어로 깔끔하게 정리하였습니다. 평소 사용 빈도가 많지 않기 때문에 자석 빠찌링을 이용하여 탈부착할 수 있게 제작하였습니다. 공용 욕실과 안방 욕실은 따뜻하지만 약간의 무게감이 있는 웜 그레이 컬러의 육백에 천이백 타일로 마감하였고, 여닫이 거울장, 블론드 파티션 등 군더더기 없는 자재와 마감으로 아늑하고 밀도 있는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안방은 주방과 마찬가지로 발코니 확장을 진행하였는데요. 침대 헤드를 확장부까지 이어지도록 제작하여 통일감과 확장감을 주었고, 세탁기 공간은 도어를 설치하고 작지만 꽉 찬 수납 공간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안방을 확장할 때에는 단열도 중요하지만 외부에서 들리는 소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기존 시스템 창이 설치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덧창을 한 번 더 설치하면 단열과 소음 차단, 이 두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끔 이 부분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떠셨나요? 재미있게 보셨을까요? 인테리어로 고민 중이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